이게 조금 약하긴 한데 이렇게 해서 한 마리 머리 있고 척추 이렇게 내려가는 거.
아,
그 다음에 요렇게 머리 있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.
네.
이게 한 마리에서 이렇게 내- 내려오지는 못할 거고, 네, 이렇게 딱 세 마리 정도 예상되고 셋 이렇게는 보이는 것 같아요.
아, 네네네. 아, 아. 뭐가 계속 나오니까 그걸 막 꼭 물고 빨고. 어, 힘준다 또. 또 힘준다. 복주야 죽겠어? 아이고 미치겠어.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지금. 아이고 우리 복주 양수 나왔어요. 어 괜찮아. 복주 괜찮아. 착하지 괜찮아.
와, 진짜 동그랗다.
아유 괜찮아. 복주 괜찮아. 괜찮아. 언니 여기 있네. 괜찮아. 아이고 이뻐라.
힘줘, 힘줘, 힘줘.
아.
숨 쉬는 것도 확인해 주시고 계속 해주셔야 돼요, 그거를.
네. 네. 아, 네.
세상에 아가야. 너무 예쁘다. 세 시에 첫째 나왔고 세 시 사십팔 분 둘째 나왔어요.
제일 작다.
아, 세상에 세 시 오십구 분 셋째 나왔어요.
저거 봐봐, 저 첫째다 봐봐, 저. 얘랑 얘랑 비교해 봐봐.
셋째.
이거 봐봐. 생쥐인데 얘는 거의.
음.
오리 같아, 오리, 오리 새끼.
둘째, 셋째.
네, 지금 털 말려야 돼요.
오. 아이고 이뻐. 복주 너무 예쁘네. 아유, 아유. 첫째, 둘째, 셋째. <laughs> 진짜 셋째는 너무 조그마다. 엄마 손바닥 하나에 애들 셋이 다 들어가네, 다 들어가. 진짜 너무 예쁘다. 아가씨, 이렇게 뚱뚱해도 되는 거예요?
저 아줌마 어디서 오셨어요?
아유, 너무 뚱뚱하시네.
예? 알았어, 알았어, 괜찮아.
<laughs> 사이에 껴있으니까 흥미가 완전 <laughs> 딴집 강아지 같은데? <laughs> 바풀이 봐. 흥미 반만 해. 아니, 침대를 이렇게 다 차지할 거야?
흥미.
셋을 한꺼번에 찍어, 여기에서.
아이고. 아니, 어차피 동영상이야?
응.
이 큰 침대를, 어? 어디 집사들은 누울 데도 없이 이렇게 다 차지하고, 응? 복주야, 어떻게 된 거야? 응? 원래 저기 여기에 넣어놨거든? 가방에? 그랬는데 복주가 다 꺼내갖고 우리한테 하라고 어, 침대에 다 꺼내놨더니 지네가 지네 맘대로 다 퍼져가지고 이제 저러고 살아. 애기들 어딨어? 아이고 이뻐라. <laughs> 아이고 이뻐라. 흥미, 백미, 바풀이 잘 자고 있어요. 어, 아이고. 하도 돌아다녀가지고 어? 깔릴까봐 위험해서 바구니에 넣었더니 <laughs> 애들이 자꾸 바구니에서 반신욕을 즐겨. 막 녹아져 있어. 귀여워. 잘 자네. 아니, 이 통 안에서. 아, 귀여워. 음. 아, 반신욕을 엄청 잘 즐기시네, 여기 선생님들. <laughs> 아이고, 그랬어. 아, 그랬어. 알았어. 너무 웃긴다. 어떻게 이렇게. 흥미, 백미, 바풀이. <laughs> 너무 웃긴다. 크기별로 저러고 있냐. 귀여워.
더 먹어야 되나?
그냥 한 포 다 줄까요?
음, 다 먹었어, 백미.
우리 애기들 뭐하나. <laughs> 잘 자네. 아유 예뻐. 아유, 예뻐 우리 복주. 아유 착해. 우리 흥미는 앉아있고 백미 뒤에 바풀이는 달라붙어가지고 얹어서 자고 있어.
잠이 오면서 별 신체 활동도 없었는데 피로해지는 증상이 있다면 이것도 임신의 전형적인 증상 중 하나입니다. 다만 어떤 분들은 생리주기 전에 이런 증상이 나타날
와, 크기 차이가 첫째랑 막내 차이가 어마어마하네.
생길 수도 있겠습니다. 이 증상은 임신이
아줌마 이렇게 자꾸 빨래처럼 널어져 계실 거예요, 자꾸?
그 이주 내에 이런 증상이 있다고 해서 임신을 의심하기는 어렵습니다. 하지만 배양한 성상에서 임신 호르몬이 분비되는 경우 난소가 붓고 복부가 터진 현상이 심해지게 되는데 이로 인해 위가 눌려서 음식을 잘 못 먹고 구역질을 하거나 토할 수 있으므로 이 증상 하나만 보고 임신인지 판단하기 애매합니다.
언제까지 이러실 거예요, 아줌마? <laughs> 귀여워, 우리 백미. 아이, 귀여워.
하지만 이와 함께 동반되는 증상, 즉 배가 점점 불러나오고 숨쉬기 힘들어지고 소변도 자주 보게 되면서 구역감이 느껴진다면 이는 임신에 성공한
너는 내 젤리 볼래? 내 젤리? 어때? 귀엽지? 만지고 싶지? 너무 귀엽지? <laughs> 우리 집이 여자들이 세서 그런지 여자애들은 저러고 자고 남자애는 저렇게 가리고 자고.
저 배 좀 봐, 저 배 좀 봐.
와, 뚱뚱 뚱뚱.
아예 버리고.
아, 배부르고 등 따시고 좋다.
어, 어. 바닥이랑 옆에 이렇게 있는 거 둘러 있고 막
맞아요. 플레인,
누나들,
어.
플레인은 버리고.
누나들 나는 너무 부끄러워.
머리맡에 있는 거랑 싹 버려버렸어. 아, 방은 좁은데 그런 거 있으면 뭐해.
맞아요.
그래서 음, 이 침대는 너무 흐물거려서
매트리스가 이제.
저게 이거 얼만큼 해야 돼?
하는 거야.
이 정도면?
놀랍쥬. 내 셀카를 받아라. 맛있어, 복주. 아우, 맛있어. 먹어요, 복주. 먹어. 응. 오, 맛있어. <laughs> 복주, 복주.
저것들 계속 놀래는 거 저기 계속 크려고 그러는 거지 저거.
음, 그러니까. 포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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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닥.
아우, 이렇게 나가.
음, 예뻐라. 아이고 예뻐. 얘 백미 머리에 이렇게 완전 예쁘게 불꽃 모양 세 개 있다. <laughs> 겁나 예쁘게 나왔지. 딱 가운데랑. <laughs> 예뻐. 에이, 색소 올라오고 있지 이제. 곧 까매지고. 어떻게 이러고 잘까? 응? 이렇게 예쁘게 불꽃이 생겼어. 막내. 아우, 많이 컸어 우리 막둥이. 아이고 이뻐라. 둘째. <laughs> 오, 첫째. 아이 예뻐라. 왜 이러는 걸까요? <laughs> 목주야, 왜 저래 애들? 어, 왜 저러는 거야?